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입니다. 오빠! 와우! 아, 한눈 팔지 않겠습니다, 여러분들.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오늘도 솜사탕 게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아, 이미 다 먹었구나. 오케이. 이게 무슨 노래인고? 펍이라고? 펍? 퍼피. 절대 안 깔아요. 오케이, 시작하자. 아까 그 소리는 뭐냐고요? 아, 그거는 그 자동차, 학교에서 만들었던 그 자동차였고, 그 자동차의 장난감, 막 이렇게 뒤로 해가지고, 막 이렇게 짜장 소리가 나면 이렇게 달릴 수가 있는 거입니다. 그렇게 이렇게 일단 설명해 두고요. 연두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Fantastic.
야! <laughs> 근데 이거 야라고 해서 죄송. 근데 이거 <laughs> 여러분들 왜 반짝거리는 건가요? 색깔이 반짝이려나? 아재 개그 죄송합니다.
나이도 4살 차이밖에 안 나.
그리고 동그라미면 무조건 솜사탕들이 동그라미지. 뭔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는 시청자들.
너무 많아, 나이가. 너무 많아. 애 낳.
아, 이거 이렇게 하라고? 아니, 야, 잠깐만, 이해가 안 되잖아. 벌써부터 벌써 해놓고 이해가 안 된다는 애. 네, 할아버지 목소리를 한번 해볼게요. 영상이니까 일단 소리 좀 줄이, 아! 일단 이렇게 해놓고, <laughs> 죄송합니다, 여러분들. 제가 태권도를 다녀가지고 초록띠였잖아요? 태권도 이렇게 얘기는 그만! 오, 동그라미 잘 됐다. 여러분들, 이제 얘기는 그만합시다. 일단 막대기 먼저 눌렀어요. 전 이 막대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조용히 조용히 합시다 하고 말해놓고선 조용히 안 하는 애.
이렇게 사과를 뿌려놓고 딱 한 개만 선택할게요, 여러분들. 많이 뿌리면 안 되니까. 마지막. 오, 너무 예쁘다. 이제 한번 먹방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아, 이런 걸 깜빡하고 있었네. 귀엽죠? 이걸로 하겠습니다. 어린이 줄무늬. 어린이 줄무늬 또 뭐야? 이렇게
Nice work.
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, 비비님들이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말해드릴게요. <laughs> 어린이 줄무늬는 그렇게 말한 겁니다. 제가 약간 줄여서 말한? 뭐 그렇게. 토끼와 이렇게 부엉이가 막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. 그러니까 어린이만 볼 수 있는 그림 같다고 해가지고 어린이 그림이라고 했습니다. 아니, 어린이 그림이래. 어린이 그림이래. 어린이 줄무늬인데. 발음이 계속 꼬여서 그런 건데 난 계속 이렇게 누른다. 아깝다. 그럼 이렇게 사진. 찰칵 짜장. <laughs>